오늘은 칠십 세 남편이 남긴 메모 한 장 때문에 벌어진 기막힌 사연을 전해드립니다. 남편이 갑자기 세상을 떠난 뒤 아내는 책상 서랍에서 작은 메모 한 장을 발견했습니다. 거기엔 이렇게 적혀 있었죠. 미안하다. 진실은 서랍 맨 아래에 있다. 아내는 떨리는 손으로 서랍을 모두 비워냈고 맨 아래에서 오래된 봉투 하나가 나왔습니다. 그 안에는 남편이 사십 년 동안 아내 몰래 모아온 통장과 편지가 들어있었죠. 편지에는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. 당신이 나보다 오래 살 것 같아 준비했어. 내가 없어도 당신은 절대 부족함 없이 살았으면 좋겠다. 아내는 펑펑 울었습니다. 평생 무뚝뚝했던 남편의 마지막 사랑이 그 작은 서랍 속에 조용히 숨겨져 있었던 겁니다. 여러분, 사랑은 표현보다 행동이 더 깊을 때가 있습니다. 오늘 사연이 마음에 닿으셨다면 좋아요 한번, 구독 한번 눌러주세요. 여러분의 응원이 큰 힘이 됩니다.